안녕하세요. 제가 추석까지 최저 몸무게를 오십사 점 이 킬로그램 달성했는데 추석 당일이랑 목요일, 목, 금, 토 이렇게 먹었습니다. 그래서 체중은 일 점 이 킬로그램 증량했다가 이제 다시 한 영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빼서, 근데 계속 지금 오십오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, 체중은. 근데 일단은 체중 신경 안 쓰고 눈바디에 좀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추석 때 그래도 먹은 게 그 끼니 식사는 클린하게 잘 했는데 중간에 이제 군것질 같은 거를 뭐 떡을 먹는다거나 아빠가 과자를 많이 사오셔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과자들을 그래서 그걸 조금 이제 먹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했어요. 막 안 하거나 고기 같은 것도 먹고. 근데 이제 남은 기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서브웨이 모델 크러쉬입니다. 간장, 마늘.
하는 그런 능력, 깡 자신감 이런 거 그거 의미하고 끼는 이젠 리더가 가진.
남은 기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들어봤으니까.
연남 물갈비.
응.
유명한 데구나. 그 막 계속 전도되고 있어 봐.
물갈비 제일.